반갑습니다, 여러분. 전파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천장에 달린 이 센서등을 교체를 해볼 거예요. 원래 그냥 쓸라 그랬는데 이 센서등이 나가가지고 들어오질 않아요. 제일 먼저 할 건 역시 차단기를 먼저 내려야겠죠. 차단기를 내리고 그런 다음에 이 등을 먼저 해체를 해줘야 되는데요. 일단 전구도 제거를 해줍니다. 사실 좀 이상한 나사로 지금 고정이 되어 있네요. 지금 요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고, 눌러가지고 그냥 빼내주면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원래 보통 이런 거를 먼저 여기 대서 하는데 여기는 지금 원래 아무것도 안 대져 있네요. 그러니까 저는 요걸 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고 천장에 고정을 해줍니다. 자, 잘 꽂고, 전기는 가정용 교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그냥 연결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연결해주고 전선은 최대한 안으로 넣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홈을 지금 등 옆에 보면은 이런 스위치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하면은 이제 주변 조도에 따라서 밝을 때는 안 켜지고 어두울 때만 켜지는 거고, 왼쪽은 밝을 때도 켜지는 그런 건데, 요걸 제가 방금 테스트를 해보니까 밝을 때도 켜지게 하는 걸 해보니까 상당히 멀리서도 이게 감지가 돼서 켜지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됐으면은 제가 이제 한번 가볼게요. 여기까지만 와도 지금 감지돼갖고 켜져요. 이게 지금 너무, 너무 현관이 좁은 탓도 있지만 너무 민감해가지고 다시 나이트 모드로 지금 바꿨고요. 여기 꺼졌을 때 나이트 모드로 하면은 가까이 가도 안 켜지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지금 밝으니까 밤에는 또 불 다 꺼놓고 하면 켜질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좀 현관 천장에 센서 등을 좀 바꿔봤고요. 등교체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여기까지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